어차피 이 배추 같은 거 동영상 보세요. 과자는 잘 얼어서 소스간에 켜놓고 과자는
구독이 절실합니다. 도와주세요. 좀 놀던 형의 대리인입니다. 오늘은 놀던 형의 오랜 단골집 중에서 수유동의 사일구 민주묘지 근방의 숨은 맛집, 구수한 된장찌개에 우렁이가 가득하게 들어있고 푸짐한 반찬과 함께 다양하게 쌈을 싸먹을 수 있는 곳으로 넉넉한 인심과 더불어 맛도 양도 넉넉한 쌈밥집, 그 이름도 다정한 영희네 쌈밥입니다. 정감이 가는 메뉴인 만큼 반말이 나오더라도 봐주세요. 가자! 우리는 삼겹 우렁 버섯 쌈밥으로 주문했어. 다양한 쌈채소와 무려 열 가지의 나물이 함께 나와. 원래 반찬 많이 나오는 집들 별로 안 좋아하지만 메뉴가 쌈밥이라면 얘기가 다르지. 쌈채소는 푸짐하게 담아서 테이블 양쪽에 두고 채소 양이 어마어마해. 절대 부족할 일 없을 거야. 정말 나물 하나하나 간도 적당하고 엄청 신선해서 비빔밥이 아니더라도 그냥 밥에 반찬으로 먹어도 존맛이야. 우렁된장은 이름값을 제대로 하는 녀석이야. 우렁이가 정말 넉넉하게 들어있어. 그리고 보리밥이 나오는데 그릇이 좀 특이해. 밥을 비빌 때 물기가 많으면 질척거리고 떡지잖아. 근데 소쿠리에 삼베를 받쳐서 나오니까 수분이 적당히 빠져서 너무 좋아. 정말 오랜만에 맛보는 보리밥인데 이렇게 잘 나오면서 양도 완전 넉넉해. 게다가 밥은 리필도 가능하니까 대식가들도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을 거야. 자리마다 준비되어 있는 고추장과 참기름을 둘러주고 나물들을 종류별로 봉긋하게 담아줘. 그리고 젓가락으로 신나게 비벼주면 아주 골고루 잘 섞인 비빔밥이 될 거야. 아, 계란 후라이도 하나 얹으면 완벽했을 텐데 그래도 이것만으로도 훌륭해. 준비는 끝났어. <laughs> 비빔밥에 소주를 먹게 될 줄이야. 역시 소주는 모든 한식과 궁합이 맞는 거였어. 하긴 나는 소주 러버라서 치킨하고 피자에도 소주를 마시지. 이제 냉삼과 버섯이 뜨끈해질 차례야. 마늘도 같이 구워줘야 섭섭하지 않아.
어차피 이 배추 같은 거 동영상 보세요. 과자는 잘 얼어서 소스간에 켜놓고 과자는.
크, 때깔 죽이지. 참 냉삼은 별거 아닌데도 부담 없이 먹기에 너무 좋은 메뉴야. 끝까지 봐주실 거죠? 빨리 익기 때문에 이런 식당에서 먹기에 딱이야. 고기도 다 익었으니 이제 달릴 일만 남았어. 이제 본격적으로 쌈을 싸서 먹어보자고. 사실 비빔밥 자체가 워낙 맛있으니까 그냥 깻잎에 싸도 이미 밥에 나물이 많아서 맛이 아주 풍부하게 느껴질 거야. 도톰하게 준비한 쌈에 고기도 한 점 얹어 먹으면 왕꿀맛. 사실 냉삼이 뭐 특별한 맛은 아니잖아. 근데 평범한 냉삼도 쌈밥에 같이 먹으면 그게 또 맛이 기가 막히게 업그레이드 되는 거지. 그 덕에 냉삼은 순식간에 뱃속으로 사라졌고, 솔직히 고기양은 적은 편인데 나머지 구성과 가격을 생각한다면 절대 적다고만은 할 수 없지. 저 많은 나물에 채소 구성이 질이잖아. 얼마나 건강한 상차림이야. 나물 맛도 모두 좋고 말이야.
음.
조금 아쉬움에 차돌박이를 추가했어. 냉삼보다도 빨리 익는 건 차돌뿐이지. 크, 차돌은 얇아서 밥에 얹어 먹기에 딱이야. 냉삼과는 다른 고소함이 추가되기 때문에 이 차전으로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 우렁된장도 잊지 않고 비벼 먹었지. 우렁된장은 비벼도 맛있고 쌈에 곁들여도 좋았어. 쌈채소로 나온 것들을 종류별로 다 먹어봤는데 비빔밥이랑 궁합이 아주 좋더라. 여기가 원래 미아 쪽에서 십 년 정도 영업하시다가 여기로 넘어와서도 십 년이 넘었다네. 이 정도 맛이니까 단골들이 엄청 많겠지. 사장님도 시크하시지만 친절하시고 말이야. 이제 남은 차돌도 틈틈이 구워주면서 막판 스퍼트. 차돌은 참 호다닥하고 먹어치우기에 좋단 말이야. 그리고 난 원래 쌈을 안 싸먹는 타입이라서 고기 먹을 때도 고기만 조지는 타입이거든. 근데 여기서 쌈밥의 매력에 풍덩 해버렸네. 쌈밥과 소주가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이야. 아, 오랜만에 아주 건강하게 취하는 맛이었어. 한국 사람 중에 쌈밥 싫어하는 사람 별로 없을 거야 아마. 가족 외식 장소로 아주 딱이야. 보리밥과 쌈을 좋아한다면 강력하게 추천해. 우리 이제 기왕 돈 쓰는 거 후구대지 말고 값지게 써봅시다. 여러분의 시간과 돈은 소중하니까요. 서울 강북구 수유동 사일구 민주묘지 근방에 건강하고 맛 좋은 쌈밥 맛집 영희네 쌈밥이었습니다. 좀 놀던 형의 대리인은 계속 맛과 멋이 가득한 맛집을 찾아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좀 놀던 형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달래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고요.